아담 이후로 10세대 만에 세상은 심판을 맞게 됩니다. 노아 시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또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마지막 때가 가까웠음을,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웠음을 우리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과 또 심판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첫째, 언약을 세우시고 이루신다. 누가 그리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그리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이루신다. 11절, 12절, 13절에 보면 사람들이 부패하고 포악하였다. 땅이 부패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려서 멸하시기로 작정을 하시죠. 그러나 동시에 구원의 길도 허락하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면서도 구원의 길, 회복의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여자의 후손 언약이죠. 곧 그리스도 언약입니다. 노아의 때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방주 언약이죠. 곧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사람이 피할 수 없습니다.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언약을 세우십니다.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그 주체가 누구시냐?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죠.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이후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를 말씀하신 거고요. 방주를 만들 것을 명하셨습니다. 노아는 그 말씀대로 그 명령을 받들어서 120년 정도 되는 긴 시간 동안 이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온 가문이 함께 그 일에 매달리고 그것을 이뤄냈습니다. 22절에 말씀하고 있죠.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굉장한 순종의 사람이고 또 하나님을 향한 큰 헌신을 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반드시 성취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죠. 언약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방주를 짓는 이 일은요, 어마어마한 대공사입니다. 여기 그 길이나 폭이나 그 높이를 재는 그 단위가요, 규빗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규빗은 손끝에서 여기 팔꿈치까지의 길입니다. 뭐 사람마다 다 좀 다르긴 하죠. 대략적으로 이 규빗을 50cm나 아니면 한 1m 정도까지도 봅니다. 시대에 따라서. 그래서 정확하진 않지만 만약에 50cm라 본다면 300규빗은 150m고 1m라 본다면 300m에 이르는 거대한 길이의 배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배와는 조금은 다른 형태입니다. 방주라는 것이요. 이것은 최초의 공사이기도 합니다. 그 이전에는 방주가 지어지기 이전에, 홍수를 보내시기 이전에는 이렇게 거대한 배가 사실 필요치 않았습니다. 현대의 조선 기술을 생각하더라도요, 몇백 년, 몇천 년 동안 수만 척을 건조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되어 온 기술입니다. 그런데 노아의 시대에 이 거대한 공사를 이루는 그 기술이 어디에서 왔겠습니까? 그것도 처음 시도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 일에 소요되는 그 재정과 인력이 과연 적은 금액과 사람으로 될 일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신 겁니다. 그리고 방주를 짓고 노아의 가족만이 들어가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호흡하는 땅의 짐승들을 다 이 안으로 넣으십니다. 짐승들을 암수 한 쌍씩 모으라고 하셨는데 방주로 들이라고 하셨죠. 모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들이라고 하셨죠. 그 일을 만약에 노아가 짐승들을 다 찾으러 다니고 암수 한 쌍씩을 다 구한다면 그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짐승들마다 수명이 다 다른데 모아놓으면은 죽어갈 것이고 또 그 짐승들을 모아서 다 키우면서 방주가 완성되었을 때 넣어야 할 것 아닙니까? 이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큰 일입니다. 사람으로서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로 모아주시지 않으면 될 수 없는 일입니다. 노아가 굉장한 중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수고하여서 이 방주를 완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으로서 그것을 세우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허락하시고 짐승들까지도 하나님이 모아주신 겁니다. 언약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만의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라. 하나님과 동행하라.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한 믿음의 사람이죠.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한 렘넌트입니다. 9절에 나오는 그 말씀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요, 노아가 의인이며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였는데 어찌하여 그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이며 완전한 자일 수 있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도 사실은 완전한 자가 세상에 있을 수가 없죠. 우리를 보아도 알 수 있듯이요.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완전한 사람은 이 땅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하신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같은 수준의 흠없는 절대적인 의와 완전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이들과 비교하여서 부패하고 악한 그 죄악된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여 노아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중심을 가진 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의롭게 살려고 애쓰는 자요, 그리고 그들과 비교하여서 노아의 삶의 전반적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하였다라는 겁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동행하였다라는 이 부분의 이 단어를요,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원어를 보면은 동행하였다는 이 단어가 재귀형으로 사용됩니다. 재귀형 동사로. 재귀라는 것은 나에게, 나 자신에게 돌아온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동행이라고 할 때에 어딘가를 다녔다는 것을 말합니다. 노아가 어딘가를 다녔죠. 그런데 이것이 재귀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노아 스스로 어딘가를 다녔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동행의 주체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노아가 하나님을 따라다닌 것이 아니라 노아가 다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인생을 택하여 그에게 은혜 내려주신 것이죠. 함께하는 은혜를 내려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를 지켜보시고 그를 돌봐주셨습니다. 부패한 사람들 속에서 언약의 사람으로, 방주 짓는 사명을 감당할 사람으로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 거죠. 이것이 동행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으면 부패하고 포악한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든지 그렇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 지난주에 본 본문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조차도 세상 죄에 젖어들어서 육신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사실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누구도 의로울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가인의 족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입은 셋의 족속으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셨던 그 여자의 후손 언약을 어릴 때부터 듣고 자라고 예배의 공동체 속에서 피제사 드리는 그 공동체의 문화 속에서 자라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의 문화를 따라가고 그들의 삶의 방식을 택하고 그래서 그들의 죄악된 삶을 함께 향유하며 즐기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에 분명히 셋의 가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의 족속뿐만 아니라 셋의 족속이, 아담의 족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0세대 만에 이 땅에 죄악이 가득하게 된 이유입니다. 언제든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말을 우리가 쓰지요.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나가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표현은 그렇게 할 수 있죠. 우리가 사람에게 권면하기를 성령 인도 받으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 말의 본질적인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인도하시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이 말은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는 것이죠. 그 말입니다. 예배할 마음, 기도하고 싶은 마음, 세상을 보며 죄악의 인생들을 보며 애통해하는 마음, 그들에게 복음 주어 살리고자 하는 전도할 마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셔야 방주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셔야 세상의 문화와 세상 사람들의 소리에 아랑곳하지 않고 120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순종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세대에도 우리에게 방주 지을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홍수가 넘쳐 흐를 때에 그 물이 방주 안에 들어올 수 없도록 그런 방주를 만들어라. 하나님이 보내시는 모든 짐승을 다 태울 그런 큰 방주를 만들어라. 이 시대에 방주 짓는 것은요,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땅끝까지 증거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방주를 짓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방주는 사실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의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기만 하면 그 즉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방주에 올라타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은 다른 모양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 역시 이 시대에 방주를 짓는 사명과 그 의미가 같은 것임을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세계복음화의 언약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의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곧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돌아보면 너무나도 적은 수이며 또 보잘것없는 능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멀리 본다 할지라도 이 땅에 이 시대에 교회들을 다 합쳐도요, 사실 세상 앞에서는 너무나도 적은 수이며 보잘것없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우리가, 이런 교회들이 방주를 짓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할 수 있죠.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것입니다. 누구를 통하여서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우리 전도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세 시대에도 방주 언약, 그리스도 언약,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땅끝까지 전달하라 명령하셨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동행해 주시는 은혜 입기를 기도하시고 그 기도대로 응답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이루심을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노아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다 준행하여 이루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